교회에 이렇게 오게 하시고 이 귀한 시간에 저희들을 부르시고 일깨우시고 세우시게 하여 주신 줄 믿사오니 성령님 오늘도 저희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네. 아멘. 네. 주여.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시편 오십일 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참회시잖아요. 예. 그래서 어떤 분이 어, 성경에는 참회가 나온다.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말인가 그랬더니 이 참회인데 이걸 어, 편하게 그냥 참회 이렇게 해서 성경에 나온 과일이 참외다.
깎아먹는 참.
아, 예. 과일이 참외가
어, 이렇게
아멘.
이게 참외 나올 나올
하면은 웃어야 되는데 그냥
그래도 맛있어요.
차례예요. 지금 참외.
뭐야 그래요.
아.
그런 분들은 이제 한참 섬겨야 돼요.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뽀뽀도 해주고 뭐 칭찬도 해주고. <laughs>
잘 나가십시오.
예, 그래서 이 다윗이 어, 도덕적으로는 참 지탄을 받아 마땅해요.
아멘, 아멘. 영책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어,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말하기를 극찬을 하셨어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합한 자다. 아멘.
이 합하다고 하는 말을 그 원문을 찾아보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심정 속으로 들어왔다. 하나님의 심장, 심장 있죠?
아멘. 예, 예, 컨덕터
콩팥. 이 심장 속으로 들어왔다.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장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대답하지 마세요.
예.
있어요. 있으니까 제가 얘기하지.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장 속으로 들어가냐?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 하나님이 칭찬하고 하나님이 막 찬송한다고 막 극찬을 할 분이 누구냐면 침례자 요한이 요단강에서 침례받고 올라올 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럴 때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체로 침례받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시는 그 예수님 위에 임하셨더라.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것을 어떤 사람 삼위 하나님이라고 하면 이건 정확하지 않아요. 삼위일체 하나님 그래야 맞습니다.
예, 삼위
삼위 하나님 그럼 하나님 세 분이란 말이에요. 삼신론이 되는 거예요. 이거 말을 조심해야 돼. 삼위일체 하나님 그러셔야 돼요. 예, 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멘.
아멘.
그래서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동시에 역사하는 장면이 복음서에 나와요. 그때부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면 그 예수님이 해야 할 일을 어, 그 이튿날 침례 요한이 말하기를 보라. 보십시오. 큰 소리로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저 어린 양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네, 어린 양이로다. 아멘. 아멘.
침례 받고서 그때부터 공인의 삶을 사는 거예요. 공생애를 사는 거예요.
공의 하나님.
이제 죄인인 거야, 죄인. 뭐라고 그랬습니까?
침례 요한이 아, 내가 세례, 침례를 받아야 되는데 주님이 저한테 침례를 받, 말도 안 되는데, 그러니 뭐라 그래? 예수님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다. 하나님의 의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영접한 저에게 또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를 영접한 나에게 전가되었어요. 전가란 말은 옮겨왔다는 말이에요. 그것을 칭의, 의롭다고 불러주겠다 이거야. 이게 법정선언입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내가 이제부터 예수를 영접한 하나님의 아들 박솔을 이제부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에게 자녀가 된 것을 공포하노라. 우리가 세례나 침례 받으면 목사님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아들 박장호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저는 오, 음, 천구백 잊어버렸다. 오월 이십일일 가 좌우지가 어, 우리 고향에서. 그때 우리 교회가 또 문제가 있어가지고 당회장이 없었어요. 목사님이 떠나 피었을 때 임시 당회장이 백국교회라고 우리 그, 그 강 건너, 만경강 건너 그 같은 교단에 그 목사님이 대신 당회장, 임시 당회장을 해가지고 오십, 칠십, 아, 칠십삼 년도 오월 이십일, 잊어버리지 않게 생각나서 칠십삼 년도 오월 이십일에 제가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침례교회에서, 어, 활동을 하면서 제가 침례를 다시 받았습니다. 그날은 제가 잊어버렸어요. 뭐 침례를 받든 세례를 받든 중요한 건 아니에요. 어, 어떤 분들은 침례를 꼭 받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예, 침례나 세례나 똑같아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요한복음에 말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엑수시아, 특별한 권세를 부여받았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이 권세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얻었더라고 그랬어요. 와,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부여받았다. 할렐루야. 이 표현 놀래야 되는데
너무 놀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찍으니까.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런데 권세가 또 있어요. 권세가 뭐가 있는 거니? 병을 고치는 권세, 질병을, 각종 질병을 고치는 권세, 귀신을 내쫓는 권세. 마태복음 십 장, 누가복음 쭉 보면 나와요. 복음서에. 믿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병과 모든 질병을 위해서 꾸짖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귀신을 향해서, 그 속에 있는 귀신을 향해서 싸워야 돼요. 우리 주 예수 내 명하노니 들어가!
떠나가! 이렇게 악을 써는 것도 좋지만 그냥 떠나가. 그래도 떠나가. 왜? 어떤 때 내가 주 안에 있고 주님 말씀이 내 속에 있고 내가 주님 말씀 속에 있으면 그렇게 안 와도 생각만 해도 떠나가. 눈만 마주쳐도 떠나가. 그게 안 되니까 입으로 막 난리를 치는 거예요. 우리가 무서우면 어떻게 해요? 제가 개한테 물려가지고 어릴 때 나는 막 무서워하니까 개가 덤벼들고 그냥 묻어버렸어요. 무서워하면 개가 뭅니다.
예,
막 소리를 지르면 거기서 이, 그 전파가 나가지고 무슨 파가 나간대요.
예, 레저, 레저 강사 나, 예, 레저 강사에 나가요.
그래가지고 어우 나보다 세구나 그러면 도망간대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기세가 중요한 거예요. 기세. 응?
기가 세.
그냥 그 속에 있는 사탄하고 싸워야지 그 사람하고 싸우지 마세요. 어리석은 사람이야. 그 속에 역사하는 악령 어둠의 영하고 싸워야지. 그러면 그 영은 어떻게 이겨야 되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요. 예수의 이름으로 묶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막 그 사람하고 싸우려고 그래요. 어리석습니다. 유치원 어린애생입니다.
싸워야 기도가 나와요.
어, 나와서 설교하세요. 설교. 우리 집 사람은 똑같네. 내가 설교하면 같이 막 설교 준비 잘했네. 잘하면 뭐해? 시찰하지 않는데. 아휴, 말은 아휴 그거 참이라고 내가 죽여. 그러다가 또 제가 설교자니까 설교 끝나고 오십 분 하십시오. 됐어요. 이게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예의가 없어요. 여러분 보세요. 좀 빗나간데 용서하세요. 말을 하다가 말을 하고 싶으면 제가 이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양해를 구하고 들어가 예의야. 직진하고 가다가 직진하고 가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깜빡이가 깜빡 깜빡 들어갈래요. 그리고 들어가요. 그게 뒤에서 조정을 할 거 아니에요. 천천히 가야죠. 갑자기 들어가 봐? 그럼 가만히 있어요? 딱 이리 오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우리 우리 둘째 사위가 덩치가 커. 뭐가 있어요? 집 앞면에 딱 그러면 물 내리라는 거예요. 내려가지고 이러고 쳐다봐서 보니까 이마가 그러는 거예요. 운전 조심하세요. <laughs> 조심하세요. 가겠습니다. 그러더래. 예수한 놈이 딱 그냥 앉았으면 이 나와 엑스엑스야 그럴 거 아니야. 사람은 외모로 보고 판단해요. 하나님은 외모 보지 않습니다. 속 중심을 보는 거야. 키가 작든 돈이 있든 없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아니라 내 속 중심에 진실함이 있어야 되고 내 속에 정한 마음, 깨끗한 마음이 있어야지. 그런 건 신경 안 쓰고 말이야. 외모, 외모 이런 건 막 꾸차라는 거 이런 방법만 해가지고 막 여보세요. 그러면 웃으면서 연락을 써주사님 흥분하면 안 돼. 왜 박솔이라고 그래? 솔까지 가면 안 되니까. 도레미파솔 솔까지 가면 응? 훈련이 안 돼서 가끔 그러지 마시고 내 속을 닦아요. 내 속에 죄 멸하소서. 내 속에 죄 멸하소서. 그런 찬양 괜찮아요. 여러분, 그런 찬양을 애절하게 불러요. 음으로 막 기교를 쓰고 막 이렇게도 하고, 저도 아까 기교를 부르셨잖아요. 그것은 능수능란하고 프로가 되어서 많은 사람의 인기를 얻을 때 그걸 써먹으면 괜찮아. 그런데 프로도 아닌 것이 오, 그 멋만 들이면 욕먹습니다. 이건 내 말이 아니라 저를 가르쳐준 음악 선생님 찬양 교수가 제가 육 개월 동안 받으면서 그거 하지 말라고 얼마나 나한테 뭐래. 그거 고치라고 나한테 얼마나 혼났는지 몰라요. 지금도 못 고쳐? 겉멋 부리는 것은 나중에 기초를 닦고 유명한 사람이 되었을 때 부리면 멋으로 이겨. 이것도 아까 차, 저기 이렇게 이게 이, 저는 바지 이, 이 워시하는 거 좋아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진심으로 막 감격이 돼서 막 그 얼굴 표정이 보면 은혜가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지기 싫어가지고 눈을 막 이렇게 이 사람 이 사람 난 더 해야지 뽀야지 금방 합니다. 그렇게 해봤자 인간 추매체는 여기 있는 사람이 그렇다는 것이야. 난 그런 사람 가끔씩 봐. 관심 있어갖고 말을 안 해. 그러나 좀 춤 사이가 틀려도 막 감사해서 막 감격이 터지고 막 표정과 눈으로 보면 막 은혜가 됩니다. 이따 끝나면 내가 오만 원 줘야 되겠구나. 막 뭐 생각이 갑자기 나. 애들 선물을 사줘. 이런 감동이 와. 근데 그런 거 보면 이따 커피 한 잔 마셔야지. 그것도 에이 아니야. 그리고 그렇게 살지 마, 인생을. 어? 성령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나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는 존재야. 주님의 종이야. 내 속에서 주님이 나타나야 돼. 내 행동에서, 말에서, 내 손과 발에서, 내 생각에서, 내 행동에서 주님 같은 역사가 일어나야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야지. 내 향기가 나고, 어? 내 경력이 나오고, 내 스타일이 나오고, 나, 나, 나 하는 것이 나오면 그거는 주의 종이 아니올시다. 하늘에 상급도 없나이다. 미안해요. 나한테 하는 얘기야. 여러분 흥분하지 마. 박정환처럼 하는 얘기야. 설교를 항상 나한테 하는 거예요. 누구 또 찔른다. 어떤 놈 꼭 그런 것만 누구 지금 친다. 누구 친다. 그리고 커피 사 먹고 그걸 화제 삼고 오십 번 얘기를 해요. 저주 받습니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남과 남일을 가지고 비방하고 평론하고 판단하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거야. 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만 골라가면서 하나? 나는 주의 종이야. 내 종이야. 어? 흥분했네. 또 오늘 왜 이렇게 흥분이 많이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 빨리 내려가야 돼. 내 속에 정한 마음 창조해 주옵소서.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누가? 다윗이 깊이 밧세바와 동침하고 나단이 이놈아 그게 너다라고 할 때 침상을 뛰면서 참회하고 회개하면서 한 내용입니다. 내 속에 참 깨끗한 영을 창조해 주소서. 믿습니까? 내 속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새로 지어 주옵소서 그 말이에요. 정직이라는 말을 누가 정의하기를 겉과 속이 같은 마음을 정직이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러 주석을 찾아봐도 그렇게 나왔어요. 나는 진리가 아니면 말하지 않아. 어떤 사람이 정직합니까? 속에 있는 거, 겉으로 표현한 거, 속과 겉이 똑같아야 돼. 겉으로는 할렐루야 그리고 가고 나면 아, 그놈의 새끼. 그거 정직하지 못해. 그러면 진실은 뭐냐? 어떤 분이 정의하기를 진실은 순수 플러스 정직이 진실이다. 나는 그거 정의 참 잘했다고 봐요. 다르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이 진실해? 그 사람이 순수성이 있어야 돼. 하나님 말씀에 섞인 것이 없어. 아멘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진실로 진실로 그 말이야. 아멘이란 말이 진실로 그 원본이 아다 아, 아멘 아멘 그런 뜻이야. 아멘 잘하는 사람들 진실합니까? 순수하고 정직해요?
정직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지 마. 아멘 하지 마. 그러면 아멘을 해야 돼.
그래도 아멘 해야 되겠습니다.
아멘은 해야 돼. 안 해도 아멘은 해야 돼. 할렐루야. 이왕이면 그 의미를 깨닫고 진실한 삶을 살면서 아멘 하면 내부터가 은혜가 돼서 눈물 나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겸, 겸허한 겸손의 영이 온유의 영이 성령이 역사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럴 때 내가 가만가만 이 얘기해도 하나님이 응답을 하는 거지. 큰 소리로 막 부르, 부르짖으라는 삼십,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이, 삼 절 그게 그 배경의 의미를 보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진짜 성경을 좀 알고 얘기를 해야지. 막 무조건 갖다 얘기를. 예? 실제로 부르짖는 거 있지만 본래 그 앞뒤 문맥을 살펴보세요. 어떤 상황 가운데 그 얘기를 했는지. 저 그, 그 궁금하면 저한테 오세요. 제가 커피 사고 제가 가르쳐줄게요. <laughs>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오늘 우리의 삶이 왜 진실하고 정직해야 되느냐. 욥은 순전하고 온전하고 정직했다고 그래요. 그 온전하는 말 다른 번역서에 보니까 순전, 다른 말로 하면 순수야, 순수. 오, 그 사람은 순수 백 퍼센트, 순수 백 퍼센트야. 커피를 먹어도 순수 백 퍼센트가 돼야지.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진실이 기도하는 자의 기도, 정직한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이러한 사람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